전기차 충전요금 특례 할인이 종료가 되는 칠월이 드디어 오고 말았습니다. 아직까지는 기존 요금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정확히 얼마로 복귀된다는 환경부나 한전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기존의 할인 혜택이 없어지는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전기차를 예약 후 대기하고 있거나 구매를 깊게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전기차 충전요금 할인도 끝났는데 과연 지금 사도 될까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미 전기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아마 큰 걱정 안 하시라 추측됩니다. 저 역시도 그 의견에 공감하는 일 인이고요. 오히려 저는 전기차의 충전요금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지금이 가장 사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우선 팩트체크부터 간단히 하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여러 언론에서 충전요금 오른다라는 워딩을 쓰면서 마치 최근에 여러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충전요금도 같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오 년 전부터 매년 수없이 반복 예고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는, 즉 할인 혜택을 종료시키는 것이지 요금을 올리는 것도 아니죠. 전기차를 사셨던 분이라면 이미 거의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혹시 이런 내용도 모르고 사셨다면 정말 무지성으로 구매를 하신 거죠. 물론 현 정부의 선거 공약 중 전기차 충전 요금을 오 년 동결시킨다는 약속이 지켜지지 않은 것은 아쉬운 부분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전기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충전 요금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충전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지속적으로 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전기차를 샀던 이천십구 년에는 환경부 급속충전기 기준 일 킬로와트아워당 백칠십팔 점 구 원이었는데요. 이 당시만 하더라도 완속 충전기를 제외하고는 환경부 충전기보다 싼 가격으로 충전을 제공하는 충전 사업자는 찾기 힘들었습니다. 할인 혜택이라곤 전월 일정 금액 이상을 결제하면 당월 충전요금의 일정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신용카드 혜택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특례 할인이 시작되던 이천이십일 년 칠월이 지나자 환경부의 충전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요금 자체를 환경부 충전기보다 낮게 책정하는 경우도 있었으며 제가 쓰고 있는 에스에스차저 럭키패스처럼 매월 일정 금액을 내고 구독을 하면 충전요금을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요금제도 등장했죠. 더불어 충전요금을 할인해주는 신용카드도 더 늘어나기 시작했고 파격적인 포인트 제도나 일정 금액 이상을 충전을 하면 큰 할인을 해주는 프로모션들도 점점 다양해졌습니다. 하지만 할인은 언제든지 정책이 변경될 수 있고 이미 프로모션을 진행한 업체들이 또다시 동일한 혜택을 줄 것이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 전기차를 사는 데 있어 충전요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두 번째 이유는 거대한 충전사업자 공룡들이 아직 모습조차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용 충전 사업자는 누구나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대기업을 뜻하는데요. 지난 몇 년간은 대기업들이 몸집을 불리며 눈치 작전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에스케이, 롯데, 지에스칼텍스 등이 충전기 제조사나 충전사업자 인수를 했고 신세계, 한화, 휴맥스, 엘지 등이 충전사업에 진출을 선언하기도 했으며 티맵모빌리티와 카카오모빌리티가 충전기 사업에 뛰어들었죠. 하지만 앞서 말한 기업들 중 하겠다는 의도는 충분히 보여줬지만 제대로 발톱을 보이며 그 어느 충전사업자보다 공격적으로 치고 나간 곳은 없었습니다. 누가 봐도 제대로 사업을 펼치기에는 전기차의 보급률이 부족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죠. 하지만 전기차 보급 대수가 이십만 대를 돌파했고 환경부의 급속 충전 요금이 정상화되었기에 시장 규모와 마진 구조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이 공룡들이 슬슬 모습을 드러낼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지난 몇 년 동안 전기차 충전 사업자의 대부분은 중소기업들이었기에 몸집 큰 대기업이 공격적인 할인 정책이나 마케팅을 펼치기에는 여러모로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모두가 치고 나오려는 시기가 왔기에 자신들의 고객을 확보하고 뺏어오기 위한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되지 않았고 오피셜이 뜨지 않았기에 미리 제가 언급할 수는 없지만 여러 충전 사업자에서 꽤나 파격적인 요금 정책이나 프로모션들이 곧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전기차 충전은 기존 주유소의 주유와는 엄연히 다른 특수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특수성이 지금 전기차를 사는 데 있어 충전 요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전통적으로 정유사들이 광고를 할 때 자주 내세웠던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더 좋은 기름이다. 즉 품질의 차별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전기는 어떤가요? 전기는 어떻게 생산되든지 간에 한전이라는 단 한 곳에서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전기는 환경부 충전기에서 충전을 하던 다른 충전 사업자에서 충전을 하건 품질의 차이를 느낄 수는 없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충전 속도와 충전기 설치가 된 위치가 있죠. 우선 무조건 고출력의 충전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유리하냐라고 보면 또 그것도 아닙니다. 충전 속도는 충전기의 출력도 중요하지만 그 출력을 받을 수 있는 차의 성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 충전소의 설치 위치는 곧 주차면을 확보하는 일인데 이는 더더욱 힘든 일이죠. 결국 전기의 품질과 충전 속도에서 큰 차별성을 줄 수 없기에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충전료나 마일리지와 같은 금전적인 큰 혜택을 줘야 합니다. 더불어 지역 거점의 주유소의 숫자만 확보하여 단기간에 업계 순위를 바꿀 수 있는 정유 사업과는 달리 전기차 충전소는 전기차를 산 사람보다 앞으로 살 사람이 더 많다 보니 단기적이고 일시적인 혜택은 지속적인 점유율 확보가 쉽지 않기에 전기차 보급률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올 때까지는 혜택이 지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이런 할인 혜택은 하루라도 빨리 전기차를 타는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는 것이기에 지금이라도 전기차를 사는 데 있어 충전요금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가 전기차를 샀던 이천십구 년도만 하더라도 무충, 즉 무료 충전을 제공하는 충전소가 정말 많았습니다. 물론 그들이 자선사업가는 아니기에 충전기의 정상 작동 여부, 충전하는 차량, 충전 시간 등등 많은 양의 데이터를 확보하기 위한 일종의 베타 테스터의 역할의 대가이긴 했지만 그 꿀은 정말 달달했습니다. 전기차를 온탕, 충전료를 물 온도에 비유한다면 오래전부터 좋은 혜택들을 누려왔다면 물 온도가 서서히 올라가도 충분히 견딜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물 온도가 꽤 올라왔을 때 갑자기 누군가 발을 담근다면 매우 뜨거울 수 있을 것이죠. 이 영상이 충전료로 인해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